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올해는 분단 80년, 정전협정 체결 72년이 되는 해입니다. 남북이 대화와 협력에 나설 때 우리 국민의 삶은 안정되고 충만해졌지만 남북이 대결과 갈등으로 치달을 때 국민의 삶은 불안하고 민주주의는 위협받았습니다. 일부 정치 세력은 분단을 빌미로 계엄을 위해 전쟁을 유도하는 위험천만한 시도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 종식과 분단 극복, 온전한 평화 정착은 우리의 민주주의를 완성하는 길입니다. 국민주권 정부는 적대에서 벗어나 남과 북이 평화롭게 공존하며 공동 성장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한반도에서 전쟁 상태를 종식하고 공고한 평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노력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허심탄회한 대화 재개를 위해 남북 간 연락 채널 복구를 제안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민주평통 자문위원 여러분, 전국 방방곡곡 전 세계 5대양 6대주에서 우리 국민들, 우리 동포들과 함께 평화와 희망으로 충만한 더 나은 내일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고맙습니다.